저 저번 시간 때 그 스틱을 잡고 폼 롤러를 쳤던 이런 게 있었는데 잘못 연습을 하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려운 레슨은 가조! 안녕하세요, 최재혁 프로입니다. 어려운 레슨은 가라! 안녕하세요, 최재혁 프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연습 방법, 그러니까 레슨은 하체 턴이에요. 비거리를 잘 할 수 있는 이제 하체 턴을 가르쳐 드릴 건데, 저 저번 시간 때 그 스틱을 잡고 그다음에 대표님이 도와주셔서 폼 롤러를 쳤던 이런 게 있었는데, 제 회원님들이 연습을 하시면서 이게 턴을 잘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좀 이렇게 빠져서 요것만 때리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잘못 연습을 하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골프채든 모든 작대기들, 뭐 벽도 상관없고요. 모든 잡을 수 있는 걸 한 가지를 준비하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이렇게 딱 잡을게요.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취할게요. 그 다음에 상체는 최대한 버텨주셔야 돼요. 왼손으로 오른쪽 주머니를 잡아요. 이 오른쪽 주머니를 왼쪽 다리까지 회전시켜서 갈 거예요. 그러면 회전도 되고 체중 이동도 되겠죠. 돌려요. 상체는 잡고 가요. 이렇게 끝까지. 그래서 다리가 이런 모양이 돼야 돼요. 얘 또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안 갔죠. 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주머니가 가기만 하면 돼요. 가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포지션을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체는 최대한 잡혀 있지만 얘가 가면 어쩔 수 없이 조금 따라오겠죠. 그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측면에서 보시면 오른쪽 주머니를 왼쪽 무릎으로 다리로 회전시켜주고 상체는 최대한 버텨주고, 이게 같이 가면 안 돼요. 그 하체 턴이 아니에요. 바디 턴이지. 하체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 그래서 뒷바닥, 밑바닥 다 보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하체 턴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끝. 오늘 레슨 영상 어떻게 유익하셨나요? 유익했을 거라고 믿어요. 유익하지 않았더라도 유익했더라. 아이씨. 오늘 레슨 정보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요 세 가지 꼭 해주시는데, 특히 구독 눌러주시는 게 저 이제 컨텐츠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제발 한 번만 눌러주세요.